이번 이벤트 자체가 다이아를 크게 소모하시는 분이랑 크게 소모 안 하시는 분 두 가지 종류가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소모를 하실 분들이랑 소모를 안 하실 분들에 대해서 한번 방식이 조금 틀려서 미리 얘기를 드리려고 제가 방송을 좀 빨리 틀었어요. 자, 일단 이번 이벤트에서는 이거, 예, 프리미엄 뽑기로, 네, 떼또님도 반갑습니다. 이제 프리미엄 뽑기, 프리미엄 뽑기로 썰매, 그리고 여기 보이는요, 집이랑, 그리고 마지막 굴뚝, 이렇게 세 가지를 뽑아서 얘를 수집했을 경우에 여기 보이는 찬스권, 네, 찬스권을 같이 써서 이렇게 뽑기권을 뽑는 식으로 진행을 하더라고요. 자, 처음에 아마 진행하셨을 때 접속을 하시게 되면, 네, 큐브를 하나 줄 겁니다. 선택 큐브. 이거 먼저 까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봤을 때 저는 지금 패키지를 조금 써서 지금 어느 정도 지금 구매를 했는데, 이 선택 큐브는 제가 봤을 때 조금 있다가, 네, 어느 정도 푸뽑을 하고 아니면 접속 보상을 받은 뒤에 나중에 선택해서 이제 뽑기권을 뽑는 걸 추천드려요. 아니면 뭐 굳이 끝까지, 계속 나는 2000다이아, 3000다이아 많이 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나는 이번 이벤트 거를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거부터 뽑으시면 안 됩니다. 네, 선택이거든요. 네, 우진님도 반갑습니다. 네, 시차님도 반갑고요. 별사탕 캐릭은 아직 안 나왔네요. 자, 네, 맞습니다. 일단 이번 이벤트에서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별사탕 상점에서는 그래도 이번에는 회성이 아니에요. 일회성이 아니에요. 일회성. 썰매 굴뚝 집이 1회가 아니라 무제한으로 계속되네요, 이게. 그리고 이게 이벤트 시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벤트 시간이 왠지 이상해요. 예, 날짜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1일하고 23시간 남으니까 이틀이잖아요. 그러면 오늘이 지금 19일이니까 21일까지밖에 안 한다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 뭔가 또 큰 거 이벤트를 큰 걸 하나 준비하고 있네요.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통해서. 뭔가 이번에 또, 예, 캐릭터랑 같이 나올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캐릭터랑 별사탕 상점 업데이트 되면서 다 같이 동시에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를 해서. 네. 왠지 느낌이 캐릭터랑 행템이랑 더 추가돼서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맞춰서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신캐랑 같이 나올 것 같습니다. 느낌이. 자, 이번 이벤트는 너무 크게, 네, 참여를 하되, 타격 이글만큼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대규모 업데이트 1월 달에 되니까 그 전에 아마 크리스마스 이벤트랑 연말 이벤트도 한번 진행할 것 같고요. 자, 이벤트 한번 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이벤트는요. 네, 여기 보이는 집, 썰매 이렇게 굴뚝을 뽑아서 뽑기권으로 뽑는 이벤트라 보시면 됩니다. 얘는 지금 마일리지 상점, 네, 다이아 상점, 그리고 풋법에서도 나오고요. 얘가 마일리지 상점에서 나옵니다. 네. <laughs> 일단 그거네요. 뽑아서 진행을 하되 이번 이벤트를 거르실 분들은 절대 선택 큐브부터 먼저 쓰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선택 큐브. 네, 거르실 분들인데 막상 내가 굴뚝을 뽑았다. 굴뚝 플러스 1을 뽑았다. 그랬는데 만약에 풋뽑에서 굴뚝이 안 나온다. 미나미도 반갑습니다. 굴뚝이 안 나오면 이거 이번 이벤트 거를 건데 뽑기도 한번 못 뽑고 그렇게 조금 다이아 소모를 많이 하는 경우가 생겨요. 자, 다이아 큐브 그리고 저도 쓰고 있습니다. 자, 1분의 다이아 큐브 누적으로 해서 5회 되고요. 가루를 50개 먹일 때마다 이렇게 2배 보상. 1분에 3다이아니까요. 저는 10분 걸렸거든요. 10분이면은 30다이아씩 두 번이니까 이렇게 60다이아. 오! 27, 27. 오, 괜찮네. 자, 9분 걸렸네요. 그러면은 1분에 3다이아니까 9분이면은 27다이아. 가루를 먹었으니까 보상은 2배. 자, 누적이니까 가루 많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이거 바로 먹이는 게 낫겠죠. 자, 그런데 세 번째는 이게 가루 먹이려면 50가루가 들어갑니다. 자, 이거 다 써. 이걸로 그냥 바꿔버릴게요. 아이, 뭐냐. 웬만하면 먹이는 게 오케이. 자, 여기서 가루를 또 먹여서 1분에 3다이아니까 30분 걸려라. 에이, 9분이다. 그러면 또 그렇게 나오겠네요. 27, 27. 이렇게 10분 기다리면 가루는 많이 쓰신 분들은 먹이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처럼 이렇게 옆에 저는 이제 즉시 오픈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자, 일단 먼저 저걸 돌려놓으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0분 걸리면 3다이아씩, 네, 30입니다. 자, 일단 패키지랑 한번 진행하기 전에 일단 먼저 실버부터. 자, 프리미어 뽑기. 네, 킵해놨던 것들 뽑아서 일단 굴뚝이랑 집 이렇게 이제 획득을 해볼게요. 야, 어딨냐? 이번 이벤트가 <clears throat> 아, 그리고 한 가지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이벤트 거르실 분들은 예, 선택 큐브부터 먼저 하지 마시고요. 네, 저는 골프 저격 안 했습니다. 네, 어차피 풀캐릭이라서 네, 한번 좀 기다려서 뽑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네, 1100원으로 시작해서 두 번째 할 때는 패키지가 50다이아짜리, 두 번째 패키지가 50다이아고 세 번째 패키지가 아마 2200원일 겁니다. 그걸 결제하고 나면 네 번째 패키지에서 100다이아. 네, 기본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마지막에는 3000원으로 끝납니다.
네, 오늘은 이벤트 저격하고요. 네, 아마 시참은 제가 조금 이따가 진행할 것 같아요. 네, 이벤트 하나 항상 먼저 진행을 하고 이제 시참을 진행하니까요. 자, 그렇게 이제 대충 방식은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신행템은 안 나왔어요. 지금 신행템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드론 그대로 마지막이고요. 저격하는 방법은 말 그대로 뽑아서, 네, 썰매 2개 뽑았다. 아, 그러면 나 이거 하나 뽑았다. 찬스 하나 뽑는다. 그러면 이 두 개를 통해서 이동 뽑기권 하나, 예, 뽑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한 번 뽑을 때마다 이렇게 선물 티켓을 주고요. 이 선물 티켓을 4개 모았을 때 특급 13종 뽑기권, 그리고 이걸 12개 모았을 때 9종 뽑기권. 자, 오늘은 순초, 제트팩. 이 네 가지 괜찮네요. 기술사 없으신 분들도 괜찮고, 유초종님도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서는 그나마 어힐링, 슈트초, 빗성기, 강불추, 상속문서, 행트, 인술서. 인술서가 5%는 좀 아니다. 자, 15종 함정에서는 상속문서. 상속문서도 그냥 가끔씩 심심할 때 쓰면 재밌거든요. 그냥 하나쯤 놔두면 괜찮아요. 그리고 그 외에는 강불발, 호출, 장난감 호출기, 불증. 아, 불증이네요. 불증, 천비방, 지가북, 소불증. 와, 이번에는 그냥 불증과 소불증이 동시에 있는데 0.04%면 차라리 소불증보다는 불증 걸리는 게 훨씬 나으니까요. 자, 건설은 지금 뉴타운, 채건장, 황건장, 팔레트, 정복자 깃발. 아, 왠지 건설에서는 좀 괜찮은 게 많은데요. 뉴타운, 채건장, 황건장, 팔레트, 정복자, 빠이딱. 아, 무조건 건설 뽑아야 되겠네. 아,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예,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뽑으실 분들 중이면 그나마 이건 좀 종류들이 많으니까 좋은 것들이 한 5, 6종까지는 괜찮네요. 빨딱도 있고. 그리고 포법에서는 지금 333, 9%니까 건설에서 비쌀 편이요? 헐. 근데 <laughs> 원래 그래요. 네, 늘 그랬지만 특급 13종에서는 올 괜찮네요, 이거는. 근데 빗비방이 2%, 펀치건이 또 풀고, 도면, 초건장, 13종까지. 그 외에는 특급 행템으로서 이게 아마 1+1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황건장, 정복자 이빨, 제트팩, 반죽력. 반죽력도 괜찮을 것 같고요. <laughs> 아, 천비방 나오셨으면 됐죠.
아, 남캐 최고, 여캐 최고. 다음 또 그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다음에. 자, 초특급에서는요, 드론, 각사곰, 뉴타운, 파바, 공건자, 공, 빠있다, 지갑. 어휴, 괜찮네. 각개비도 있고, 개술소 있고, 개술사랑 각개비 둘 다 없으신 분들은 그나마 이번에 좀 노려볼만 하겠네요. 각개비는 그나마 좀, 아직도 강한 행템이기 때문에. 그 외에는 채권장 블랙홀 여기도 있고, 해바푸네? 헐, 해바스바. 와, 슈퍼 확성기. 이건 괜찮다. 어휴, 해바를 푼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헬멧 없으신 분들. 자, 근데 여기까지 뽑는 게 문제죠. 여기까지 가는 게. 그리고 33%씩. 그 외에는 50만 골드 특별한 템 뽑기권? 50만이 70%. 딱 그거네요. 합성 5번. 그 외에 마일리지 상점, 찬스권도 33% 다 똑같네요. 선택 큐브 있을 때는 상관없고, 아이고, 단독 영비 또 한다. 아, 단독 영비. 아, 이거, 이 이벤트가 정말, 휴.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단독 영비는 진짜 힘든 이벤트예요. 예, 이걸 나온다고 하더라도 1%로 또 뚫어야 되는데, 그 외에는 영비 똑같고요. 에또님도 반갑습니다. 자, 어떤 거요? 거든요. 자, 영빛은 나중에 올리고요. 자, 찬스 뽑기권. 찬스 뽑기권은 먼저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찬스 뽑기권으로 인해서 이제 이동 뽑기권이나 건세 뽑기권 나오면 되죠. 자, 첫 번째 찬스 뽑기권. 아마 뭘 나올 것인가 모르겠는데, 일단 선택 큐브 하나 있는 거 말고도 이건 이제, 예, 패키지에서 구매한 것들. 자, 이네요. 아, 이것도 뽑는다고 해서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네요. 저는 가금액이 얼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하도 많이 패키지 위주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짜부님도 반갑습니다. 데니스, 어우, 맞네. 생각해보니까 데니스 있네요. 자, 두 번째. 노란자라는 게 혹시 그 영빛인가요? 일반 재료에 빛난 거 말하신가요, 그냥? 자, 이번에는 3%니까요. 3%. 형근님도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풋볼 5회권. 일단 A 플러스니까 빛이 나야 되는 거죠. 야, 이런 건 안 돼요. 오유, S 플러스 행태 뽑기권도 한번 판매 이번이 있어요? 21일까지니까요. 한번, 자, 첫 번째 모유 램프 첫 턴 더블. 21일까지니까 한번 생각을 하더라도 킵해져 있는 것들. 아, 판매 이벤 있어요? 예. 어유, 어유, 그 편자다. 간만에 편자 나오네.
A네. 아, 굴뚝 하나. 자, 자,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어딨냐, 이거. 일단 굴뚝 하나 나왔어요, 전 지금. 그리고 마일리지 상점에서도, <laughs> 네, 들어가세요. 전 안녕하세요로 봤네요. 자, 오케이, 썰매 2개. 네, 시장님도 반갑습니다. 와, 저렇게 3%짜리가 2개 나오기도 쉽지 않지 않나요? 어휴, 손거울. 자, 일단은, 킵해져 있는 것들 다 뽑아보고, 아, 이번 이벤트 다이아를, 그래도 4번까지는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야, 하나만 나와라, 진짜. 배경화면이 좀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오케이, 굴뚝 하나 더. 굴뚝 하나 더. 베아트리체 아닐까요? 마녀라서 나이가 좀 많을 것 같은데. 자, 그 외에는요, 함정 뽑기권. 그리고 썰매도 있으니까, 이렇게 굴뚝을 수집할 때마다 또 이렇게 함정 뽑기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얘는 지금 찬스 나올 때마다 뽑기권이네요. 얘는 수집, 얘는 사라지는 거니까요. 그 안 사라지는 것들. 네, 자, 여기서 하나 더. 집. 아유, 이번엔 또 집이 볼게요. 찬스까지는. 이게 뭐냐? 헐. <laughs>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자, 굴뚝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단 말이죠. 썰매 1, 굴뚝 1, 집 찬스 1 이렇게 마일리지로. 이렇게 이번엔 집. 그럼 나 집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하면 집 하나만 더 나와라. 집 하나 나오는 거 뽑 때까지 하다가 오케이. 집 하나 굴뚝 하나. 아, 이렇게 하니까 한 번 더 뽑고 싶네. 오케이, 굴뚝. 꽤 잘 나오네요, 그래도. 자, 아예 한 번 더 뽑아보자. 이왕 한 거. 에이, 역시 또 안 되네. 한 번 더. 이러다 망하겠다. 오이쿠. 굴뚝 2개.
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뽑기권은 다 됐고, 찬스권 저걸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세 개 다가 뭐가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자, 이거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하고, 이거 한 번 더 뽑아서 마일리지로 찬스권 한 개 더 뽑겠습니다. 자, 여기서 찬스권 하나를 뽑고, 선택 큐브 놔두고, 썰매 한 배 더. 자, 그쵸. 자, 여기서는요, 굴뚝이죠. 자, 됐습니다. 이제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4번 뽑으면, 특별행템 뽑기권 이제 뽑을 수 있더라고요. 자, 일단 지금 이제 뽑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먼저 이동 행템부터 먼저 한번 뽑아볼게요. 아, 수집부터 뽑을게요. 자, 이동 행템 15종. 자, 나와라. 이동 행템에서는 아까 전에 봤을 때 순초랑 계열 많이 나오던데, 비성기. 가경님이요? <laughs> 오시겠죠. 그리고 함정 한 번 더. 자, 함정. 함정에서 불징이 나오던데, 아, 불징 나왔으면 좋겠는데. 불징 나올 리는 없겠죠. 빛강마. 자, 함정 한 번 더. 찬스권 쓰기 전에 먼저, 이렇게 먼저 누적, 예, 수집 보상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전자발. 아, 전자발 꽤 괜찮네. 그래도. 자, 함정 네 번째. 해자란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오, 비누방울 소환 부적. 헐, 이 좋은 거 아니에요? 저요, 4%. 오유, 4%. 와, 이거 차라리 이거 나올 파에. 아이고. 그나마 이게 낫다. 다음에 세팅할 때, 심심할 때 하나 세팅. 그쵸, 이현님은 비비방 있으면 좋죠. 자, 건설입니다. 건설. 아, 채건장 뉴타운, 그리고 공건장. 아, 진짜 이거 나오지 마세요. 나 지금 방금 놀란 게 정복자의 깃발인 줄 알고 되게 놀랬는데, 하, 당했다. 쩝. 자, 건설 한 번 더. 채건장, 뉴타운, 공건장, 그리고 빨따까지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주명건, 대지주가 이번에 이벤트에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이동 형태 뽑기권 15종. 파바, 불주, 순초. 아, 순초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순간 움찔했잖아요, 지금. 아, 정복자의 깃발인 줄 알고. 당했네. 당했어. 맨날 당하지만 또 당해.
이동! 슈트쳐. 예이, 나쁜 놈들. 자, 건설. 어이구, 이건 좀 그래도 좀 기대되는데. 건설. 야, 이번에 기대된다. 이건 왠지 이건 내가 봤을 때 빨딱 나올 것 같아. 빨딱. 빨딱. 예, 딱 빨딱이에요, 이거. 예, 이거 빨딱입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빛건장은 진짜 아닌데. 아, 진짜 다른 건 모르겠는데 빛건장은 좀 아니다. 진짜. 그래도 초건장까지 나올 거 생각했는데, 진짜 다른 건 모르겠는데 진짜 이거 빛건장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예, 초건장도 그래도 trash라고 하는 건데 이건 재료 중에 재료다. 재료 of 재료 중에서. 자, 이번 이벤트 제가 일단 뽑기는 많이 뽑아봤어요. 이거 보니까 완전히 그런 이벤트네요. 한마디로 목적은 딱 있어요. 아, <laughs> 저도 안 가져가요, 저거. 목적은요, 선물 티켓 4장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번 이벤트에서는요, 거르실 분들은 선택 큐브 받지 마세요, 먼저. 네. 꼭 받지 말고, 선택 큐브는 지금 일단 보관함에 킵해놓고 있으시다가, 네. 어떻게 보면 접속 보상이나 아니면 킵해져 있는 불법을 다 뽑으신 다음에 선택 큐브를 통해서 이렇게 뽑기권을 뽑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잘못했다가 저거 큐브부터 먼저 썼는데 불법으로 해서 저거 맞추려다가 뽑기 한번 하려고 저거 맞추다가 제 생각엔 다이아 1000다이아 막 넘게 날아갈 것 같거든요. 네, 킵하실 분들은 이번 입에 거르실 분들은요, 선택 큐브는 꼭 킵해놓고 있으세요. 아, 그리고 야, 뭐냐, 헐, 야, 나 이거 왜 이제 봤지? 아, 나 아까 전부터 계속 가로먹였는데 다이아 써서. 헐. 자, 이러니까 항상 이벤트 이런 거 보시가 아닙니다. 빅비방 아직도 좋아요. 예, 뭐야 이거. 자, 또 뽑아봐야죠. 거르실 분들은 미리미리 거르세요. 아, 이것도 계속 하니까 한 번 더 뽑고 싶네. S행태 뽑기권도 뽑아보고요. 저도 가로 먹여서, 아유, 맨날. 그리고 플레이 이벤트 보상으로, 네, 가로 주니까요. 지금 보고 바로 가로 먹인다고 하지 마시고 플레이 하시면서 가로 먹이시는 거 추천드려요. 네, 괜히 저거 저처럼 이렇게 큐브 까지 마세요. 자.